아유, 이모 멱살 잡는 거야?
집착한다. <laughs> 이모 멱살 집착.
이모 멱살 집착하는 거야?
너도 집착할 것 같다. 아이고, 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함느. 이거 완전 광각이야. 장난 아니야.
어디까지 나와? 여기서 찍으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진짜?
응. 예, 대충 보여?
어, 안 보여.
여기.
어, 내가 진짜 콩알만하게 나오네?
그치? 그치?
어, 어.
엄청 광각으로 나오지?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여기서 보면은 엄청 광각이다? 그래가지고 이것 봐. 이렇게 다 나와.
우와.
끝에까지.
좋다. 이거 있으니까 뭔가 그거 같아. 진짜 유튜버.
언니를 찍는 거야 지금.
뭐야.
인사 한번. <laughs> 인사 한번 해줘.
갑자기?
응. <laughs> 고마워.
나야?
어. 언니야. <laughs> 언니야. 안녕.
저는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처음 하는 말이 모자이크 해주세요.
모자이크 해주세요.
너무 이쁘다. 버지야. 아.
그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설아 이거 뭐야?
우리 안 해서 우리 안 해서.
낯가리면 애들 울어.
아, 고프로 샀어.
아, 진짜 신기하다.
오늘
머리 짜증난다, 조심해라. 얘 손톱 싸놨다.
아! 너무
여기
맛있어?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잘 먹어. 진짜 잘 먹는다.
또 달래, 또 달래.
또 달래 달라고. 진짜 귀여워. 아, 아유, 맛있어요, 설아. 한 번. 아, 맛있다? 예쁜이들이 놀러 왔어요.
고생했어.
안녕. 저번에 봤던 유리.
아이고. 손유리도 이거 썼어요.
이거 샀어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벗어 던져요.
어린이.
이건 안 벗어 던지는데? 이건 마음에 드나 봐.
야, 이거 안 받아던지. 아. <laughs> 귀여워. 손율 많이 컸다. 알겠어요, 알겠어.
싫어 싫어.
다 틀어놔.
아, 진짜?
우리 거실에 장난감 엄청 많으니까.
진지, 진지.
아니, 웃는다. 웃는 거야?
응, 응.
나야?
선율이 원래 이러지 않은데.
진짜?
어, 오늘따라
진짜?
언니 여기.
야, 끊기지 않아.
뜸이 쉬우니까.
엄마, 엄마, 엄마. 나도 아직까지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 일어날까요? 우리 집에 완전 예쁜 이들이 놀러 왔어요.
여기서 떡볶이 먹고 저기서 떡볶이 먹을래? 아니면 아구찜을 먹을래?
<laughs>
아니면은 아구찜?
아구찜 먹을까? 아니면 또 뭐 있지?
우리 먹는 거는
왜?
아이고, 신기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선율이야.
응.
피하지도 못하고.
좋아, 너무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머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응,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아가가 몰라서 그랬어.
<laughs>
무서워하더라고.
근데 또 콩이는 애기들 좋아하지 않아?
모르는 애라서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래?
모르지.
선율이한테는 엄청 잘하잖아.
배떡 로제 떡볶이도 있네. 진영이 뭐? 아니면은 아구찜?
봐봐, 보자.
잠깐만. 아구찜 밥. 아구찜 먹어도 잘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먹긴 아무거나
아구찜 먹자.
우와, 야,
여기
다 잘 먹지.
여기 너무 식어져 있는 거 아니야?
괜찮더라. 어, 우리 맨날 이렇게 먹여.
아, 진짜?
<laughs>
선율이 관찰한다? 설아? 근데 이거 갖고 싶나 봐, 튤립. 선율이 이거 갖고 싶은 거야. 이거 눌러. 선율아, 이거 눌러봐. 응, 눌러, 눌러.
아니, 약간 이거에 관심 없고 이거에 관심 있더니 바꿔주니까 또 저거에 관심 생기네.
둘 다 또 저거에 관심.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둘 다 입에 들어가.
한미 있으면 편하다니까?
으쓱 으쓱
이때 시원하.
그래, 그래.
어, 이때 시원하.
아까 잘 놀아주더라고.
잘한다.
야, 근데 이건 어떡하지?
야, 니네 hi 좀 해봐.
아, 아니.
내가 블러 처리 해준다고.
알았어.
블러 처리하면 괜찮아.
어.
그래.
<laughs> 아니야, 야, 너네 소개해봐.
아, 진짜.
아니, 근데 이 몸뚱아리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블러 처리가 안 되잖아.
거기까지. 아니, 내가 거기까지 해줄게 그럼.
이렇게 있어야 돼. 여기 있으면 엄청 뚱뚱해 보여.
알았어.
그럴 것 같아.
그래, 내가 아까 방금 생각해볼게.
내가 여기.
날
나도 지금 이렇게 배 힘 풀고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저의 심리행직의 친구 두 명이에요. 저번에 나왔던 은비 말고 두 명 더
야, 니는 머리카락으로 가렸냐? 나는 못 가렸는데.
가려야 돼.
있어요. 저에게 정말 소중한 친구들이랍니다.
<laughs> 아, 지금 나 어떻게 가리냐, 이거.
응? 아!
위험한 게 많아요. <laughs> 왜?
왜? 뭐가?
왜?
왜? 어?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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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나는 버즈라고 해.
우와!
되게 잘 놀고 있네.
응.
아, 그럼 청량 다방 떡볶이를 시킬까?
내가 좋은가 봐.
원래 먹으려고 했던 거?
어, 마음대로 해.
양식도 안 해줘가지고.
다 신기해.
아, 그래?
아, 뭐
이렇게
어, 다 신기해.
너네 밥 안 먹었잖아, 오늘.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응.
셋이 친구하면 얼마나 재밌어.
아, 힘 조절이 안 돼요. 그래요, 미안해요.
아, 멱살 잡는 거 아니에요?
얘 딛고 일어나서 그래요.
아, 괜찮아. 와. 왜?
선율아, 이런 동생.
동영상이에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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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선율이. 어.
신기한 이모다! 신기한 이모다! 야, 끊기지 않아, 어떡해? <laughs> 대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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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 둘이 손잡았어.
혼자왔어요.
둘이 손잡았어. 응, 둘이 손잡았어.
좋아요, 친구.
아유, 아유, 먹을 거야.
아, 먹을 거예요.
친구 먹을 거야.
아, 친구 손 먹을 거예요. 아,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야, 그래도 둘이 친해지려나
야,
어.
봐.
한일이 발육이 좋아서 진짜.
엄청.
어, 맘마래.
맘마.
맛있는 아구찜 시켰습니다. 아,
이렇게 해줘서.
아부바. 아이고, 아부바. 선율이 오줌 쌌는데?
좋아.
어, 바지에 묻어있는데?
바지?
나만 내 손만 칙칙한 건가?
아, 안 가져왔어, 옷? 옷? 옷을 안 갖고 왔네.
선율이, 그치?
아, 샜어? 왜? 왜 샜지?
방금 손에 했더니 닿네.
이 바지에 이거 엉덩.
아?
아무것도 모르고 좋아요.
뭐야?
나 이제 명가 안 시켜 먹어. 여기 먹어.
왜?
명가 이제 맛이 뭐지?
근데
양이 적어. 아,
맞아, 명가 가격에 비해서 양이 너무 적어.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응.
그 대신 먼지가 나왔는데? 그거는 물티슈로 닦으면 돼.
우와.
무서워.
이야. 여기에 예쁜이가 자고 있어요, 지금. 이불 속에 감춰서 푹 자고 있어요.
귀여워. 일어났어? 잘 가, 예쁜이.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예뻐. 그거 하는 거 진짜.
유리도 잘 가.
언니 안녕.
안녕. 잘 가. 잘 가. 유리 잘 가.
너 괜찮겠어?
얘들아 조심히 가.
나 왜?
잘 가.
안녕.
함느 조심히 가.
어. 함느. 야, 너 빨리 소개해.
같은 계열수인데. 아니, 아니.
너 자신을 소개하라오. 뭐야? 애기가 됐어요. 애기가 됐어 갑자기.